다니엘서 상당 부분이 요한계시록과 같은 소망을 주는, 약속을 주는 구원의 진리를 선포해요. 이 세상에 경험하지 못한 큰 환난이 올지라도 그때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. 이 책이 무슨 책이겠습니까? 생명책이죠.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구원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부끄러운 이름으로 남을 자도 있는 거예요. 그렇습니다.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영광스러운 이름으로 함께 부활의 영광을 누릴 자도 있는가 하면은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은연중에 알고 있으면서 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까요? 왜 예수님 앞에 나오지 못할까요? 죄의 부끄러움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, 아직은 아직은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인 거예요. 하나님께 지혜를 받고 기도했던 이 다니엘은 구원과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약속을 이야기하고 있어요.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. 우리가 성경에서 지혜를 많이 찾아볼 수 있지만은 세 가지만 살펴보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인 줄 믿습니다. 또한 여호와를 의지하는 게 지혜예요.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여 구원의 역사를 맛본 성도는 이렇게 선포해요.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. 포로로 끌려갈 걸 예언했던 예레미야 선지자도 간곡하게 그들에게 강력하게 선포하는 말씀이에요. 함께 읽어볼까요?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니라. 아멘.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물가에 심은 나무처럼 될 줄 믿습니다. 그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지혜고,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지혜고, 하나님의 소원, 하나님의 뜻에 초점을 맞추는 게 지혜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소원을 잘 알아야 되는데, 하나님의 소원이 뭐죠? 하나님의 소원은요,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에 내 꿈을 맞추는 자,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난다는 거예요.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. 여러분, 그 별이 뭘까요? 우리가 드리는 찬송과 기도가 별이 될 줄도 있을 거예요. 또는 헌신과 봉사도 별이 될 수 있을 거예요. 또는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이나 이웃을 구제한 그런 것들 별이 될 수 있을 거예요.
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도 한 영혼을 전도한 것이 별이 되지 않을까요? 그 많은 영혼을 전도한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더 빛나는 영광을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참으로 영원한 멸망, 아무개가 되고 버리고 말 인생들, 참으로 생명책에 기록되는 영광스러운 이름, 하늘의 별처럼 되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